More information 줄여서 more info. Do you know 알고 있니? How 어떻게 bats 박쥐가 cooperate to survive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협력하는지. 자, 협력하는 방법 박쥐들의 협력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Kind of가 a kind of 종류의, 그러니까 one kind of 한 종류의, 그럼 한 종류의 박쥐가가 주어지. 한 종류의 박쥐가 has a system, 시스템을 갖고 있대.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어? Of food sharing, sharing이라는 거 공유하는 거, 공유하기. 지. 그래서 공유라고 그냥 해석을 해도 돼, 명사처럼. 먹이 공유의 시스템을 체계를 갖고 있다. 자, 이 has는 앞에가 하나라서 그런 거고요. 수일치 조심하시고요. 넘어가서 자, 박쥐들이 보통 죽는데 박쥐는 die 죽는다. 언제? 만약에 뭐 한다면 they go 그들이 two nights 이틀 밤을 가면. Two nights니까 당연히 s without 전치사야. 전명구. 뭐 없으면 뭐 없으면 뭐 없이 먹이 없이 먹이 없이 이틀 밤을 가면 두 밤을 가면 얘는 죽는다. 수일치만 좀 잘 보시고요. As가 나왔네. 이 as가 뭐라고 해석되는지 좀 보자. 접속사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접주 여기까지가 주어인 것 같고요. 접주 동 is가 동사거든요. It's not easy. 쉽지 않아. 뭐가 쉽지 않아? 이런 게 주어 자리에 온 동명사인 거야. 헌팅하는 것이 사냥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근데 않기 때문에 이 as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에 접속사는 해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박쥐가 먹는 게 피야. 박쥐가 피를 먹기 때문에 그들의 유일한 먹이, 즉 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피. <clears throat> 자, 피를 사냥하는 거, 피를 사냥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younger, 좀 어린 애들 어떻게 할 거야, 그치? ER 붙은 애들, 이거 더 어린 박쥐들이, 자, 이게 복수야. 자, fail 저번에 얘기했어. fail, 아니, 설명을 했는데 왜 to를 안 고르고 ing 고른 애들은 뭡니까? fail, 실패하다, 뭐 하는 것을. 무조건 to 쓴다니까. find, 뭐뭐 하는 것을, 즉, 합쳐서 fail to find, 찾는 것을 실패하다. 근데 이렇게 해석하면 너무 어색하니까 찾지 못한다, 뭐뭐 하지 못한다라 해석하면 된다고. 찾지 못한다. <clears throat> 그러면 fail to find, 찾지 못하는 거야. 어린애들은 찾지 못해. Food를. Food를 one night out of three. 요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out of가 뭐뭐 중에서란 뜻도 있다 그랬잖아, 예전에. 그래서 세 밤 중에 하룻밤 정도라 생각하면 돼. Three nights가 되겠지. 이게 nights가 생략된 거겠지. 아까 전 두 밤이었잖아. 그럼 세 밤 중에 하루는 찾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야. Three night 중에 하룻밤은 찾지 못한다. 찾는 것을 실패한다. 이게 쉽지 않아서. 하지만 그러나 hunger 배고픔은 rare, 우리 rare템 할 때 희귀템이었잖아. 희귀한이야. 그러니까 배고픔은 사실 드물대. 배고픔이 왜 드물어? 그러니까 굶주리는 날이 드물단 얘기거든. Because 왜 갑자기 왜냐하면 하고 뒤에 설명할 거야. 이 박쥐들이 있긴 한데 또 나온다. 박쥐 that 진짜 많이 나와요. 관계대명사. 자, 뒤에 봤더니 뒤에 주어가 없네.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래서 생략하지 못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생략이 가능하고 어디까지 내용이 맞나 봐봐. 내용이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find blood 여기까지가 한 내용이지. Blood를 찾는 박쥐 이렇게 되는 거야. 피를 발견했다 이게 아니라 했어. 피를 발견한다 이게 아니라 피를 발견한 하고 꾸며주는 게 관계대명사가 하는 일이야. 이런 박쥐, 피를 발견한 박쥐는 이렇게, 아이고, 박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피를 발견한 박쥐들은 요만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주어야. 피를 발견한 박쥐들은 share A with B. A랑 B를 나누는 거야. 그래서 A를 아니 A를 B로 나누는 거야. 그 발견한 피를, it이 나왔어. Blood가 하나, 이거 하나 취급한 거야. 피를 나누는 거야. 누구랑 나눠? 이 박쥐랑 나눌 거야. 근데 또 어떤 박쥐야? 좀 더 설명을 또 할 거야. They don't. 그러지 못한 박쥐랑. 아, 그러니까 그러지 못한 they don't라고 한 거 보니 뭐 하지 못한? 사실은 don't find지. 찾지 못한, 내용상 don't find blood를 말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얘 뒤에 생략된 거지. Don't find blood. 피를 발견하지 못한 박쥐 이렇게 되겠죠. 내가 생략해서 don't까지만 쓴 거야. 그러니까 시험에 aren't 뭐 아니 aren't, aren't, weren't 이런 거 쓰면 틀리는 거야. 이런 건 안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결론이에요. 글 전체 글에서 결론까지 보고 문제 풀어봅시다. Cooperation, 협동은 is a process, 과정이래. 자, 협력과 협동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 협동, 협력이라는 건 이런 과정이야. 어떤 과정이야? 하고 that부터 과정을 꾸며줄 거야. 그리고 뒤에 보니까 that 주동인데 주어가 없어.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럼 that부터 꾸며서 해석을 해주라고. 그러니까 과정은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야? 과정이다. 근데 어떤 과정? 하고 설명할 건데 start with가 뭐뭐로 시작하다라고 보통 같이 쓰는 거야. 뭐와 함께 시작해? The first single celled, single 하나의, 최초로 단 하나의 celled니까 단세포, celled가 세포거든. Cell이 세포야, 세포. 다시 이게 세포야. 세포로 된 거라서 ed 쓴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세포로 된 생물, 즉 단세포 생물을 말하는 거야. 근데 최초 말이야. 그래서 최초의 단세포 생물과 이렇게 되는 거야. 최초, 아이고, 최초로 단세포 생물과 함께 시작했다. 시작했다. 이게 아니라고 시작한 이렇게 꾸며줘야 된다고. 관계대명사 때문에 저렇게 되는 거야. 시작한 과정이다. 이걸 한 문장으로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living things from. 자, living things가 진짜 주어야. 맨 앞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인데 동사가 안 보이네. From their beginnings more than 3 billion 뭐 어쩌고. 여기도 콤마가 있어. 콤마가 있으면 웬만하면 삽입된 애들, 중간에 낀 애들이야. 그래서 얘 잠깐 괄호 괄호 닫아놓고 동사 여기 보이네. Take over the planet. 여기까지가 진짜 본동사네. 그러니까 생명체들이, 생물들이, 생물들, 생명체들이 take over 차지하다. take over가 차지하다거든. 근데 이거 과거니까 took over 차지한 거야. Planet 그 행성을, 즉 행성이라는 건 지구를 말하는 거겠지. 뭐 그 행성이라는 건 뭐 어쨌든 행성을 차지했어. By ing 함으로써. 그러니까 진짜 주동은 이렇게 되는 거야. Took over.
이렇게까지가 진짜 주동이고요. Planet을 차지한 건데요. 뭐 함으로써? 우리 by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라고 계속 하고 있지. 뭐 함으로써? learning 함으로써. 아이고, 학습함으로써. 배움으로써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뭐뭐 함으로써. 근데 뭘 해? 뭐뭐 하는 걸 배워. 이게 to부정사가 learn 다음엔 to부정사야. 아까 fail to, learn to, decide to 하지? learn 다음에 to부정사 동사 원형을 써서 이거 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력하는 걸 배움으로써가 한 세트겠죠. 근데 언제부터? From their beginnings. 처음부터야. More than 처음부터 언제까지란 말은 없지만 뭐뭐 전에 more than 3 billion years ago니까 전, 년 전, 무슨 년 전? Billion 10억. 근데 3 붙었으니까 30억. 근데 more than 그 이상. 30억 년이나 더 되는 그 이상의 시간 전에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부터 거의 생존을 위해서 living things 생물체들은 차지를 했는데 어떻게? 아, 협력함으로써 이런 방식으로 협력하는 걸 배움으로써 살아왔다는 거야. 생존을 해왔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동물 얘기했어. 우리 인간 얘기할 거야. We human beings. 우리 인간은 cooperate. 협력을 하는데요. In plenty of가 많은이란 뜻이에요. 그럼 in many ways, 우리 in many ways랑 똑같은 거야. 이런 방식으로, 많은 방식으로 협력을 한단 말이야. From ing부터 to ing까지. 자, from A to B가 전치사야. 일종의 전치사라서 전명구 다시 우리 배운 거 있잖아. From A to B, A부터 B까지. 근데 A에 지금 똑같은 ing 형태의 동명사가 나왔거든. 그럼 B도 똑같이 거기에 맞는 동명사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bus stop에서 lining up 하는 거로부터 웹사이트에 있는 지식을 공유하는 것까지 이 많은 방법을 설명하는 거야. 방법이 되게 많을 거 아니야. 그게 A부터 B까지의 다양한 방법을 설명할 거야. Lining up 줄 서는 거. Line up 하는 거야. Line up please 하면 줄 서세요. 이런 거거든. Lining up, line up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에서 줄 서는 것부터 웹사이트의 지식을 sharing 공유하는 것 까지 인간도 생각보다 많은 공유를 했다는 거지. 그런데 아, 협동을 했다는 거지. 협력을 했다는 거야. 근데 하지만 좀 문제가 있어. 하지만 sometimes 가끔은 human cooperation은 사실 can break down. 인간은 이렇게 아, 동물 생명체들은 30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협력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 동물들은 근데 인간은 요즘 can break 좀 깨질 수도 있다는 거. 이런 인간 협력이 좀 깨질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마지막 봤더니 to부정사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to부정사가 나오고 콤마 있으면 100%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한다 그랬어. 다시 to 플러스 to부정사로 시작했어. 동명사처럼 주어일 수도 있는데 콤마 있어. 그럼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서는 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인간 사이에 보니까 인간들 사이에 이게 전명구죠. 인간들 사이에서 success 성공을 cooperative 성공. 어떤 cooperative 성공? 협력적인 성공을 협력적인 성공을 뭐 하기 위해서? foster, 증진시키기 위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거라 생각하면 돼. foster, 앞으로 나가게 하기 위해서, 즉 증진시키기, 높이는 거야. 높이는 거, 더 좋게 하는 거, 높이기 위해서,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 요지가 나오지. 우리는 we should perhaps, 아마도 중간에 낀 거예요. should look to, look to 해야 된다. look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뭘 봐? 근데 look to가 있으니까 좀 해석이 달라져. 의지하다라는 뜻이 있어. look은 보는 건데 look for 찾다처럼, look after 돌보다처럼 붙으면 다른 뜻이 되는 애들이 있지. 그래서 we should perhaps, 우리는 아마도 좀 look to 기대해야 하지 않겠냐. nature for 자연에 좀 기대해야 되겠어. 뭘 위해서는? 영감을 위해서는 좀 자연에 의존하다, 기대다. 자연을 보고 배워야 되지 않겠냐 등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간 거지. 근데 inspiration, 우리 아까 inspire 했었는데 inspire 이게 동사로는 고무시키다 그랬어. 영감을 주다, 감명을, 인상을 깊게 뭐 감명 주다 이런 내용들을 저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inspiration은 tion 붙은 명사니까 명사 형태로 바뀌는 거야. 왜 명사 형태로 바뀌냐? for이 전치사니까 전명구가 되는 거. 이런 뭐 기본 자꾸 생각하면서 문법을 읽으셔야 돼. 그러면 해석은 영감을 위해서, 감명을 위해서, 이 고무됨을 위해서지만, 고무시키는 걸 위해서지만 그냥 영감을 얻기 위해 이렇게 의역하기도 한다는 거. 이걸 위해서 자연에 기대해야 한다. 자연에 의존해야 한다. 아마도 그래야 될 것 같아. 라고 필자의 요지로 끝난다. 주장으로 끝난다. 문제 풀어봅시다.